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만 예방을 위한 운동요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운동하기로 마음 먹었나요? 네, 행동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은 걷기와 근력 운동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먼저 건강증진개발원의 걷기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여러분은 걷기의 효과와 근력 운동의 중요성을 알고 계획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걷기의 10가지 효과. 걷는 게 좋고 편하죠. 한번 보겠습니다. 걷는 것의 10대 효과. 네, 모든 사망 위험 감소, 심장병 및 뇌졸중 위험 감소, 고혈압 감소, 당뇨병 감소, 비만, 이거 비만이 중요한 거죠. 예, 비만 위험 감소, 우울증 위험 감소, 운동에 좋은 점하고 비슷합니다. 치매 위험 감소, 인지기능 향상, 수면의 질, 잘 잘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8가지 암 위험도 감소됩니다. 이 사진은 산에 올라가서 해질녘 사진은 멋있게 찍었으나 내려올 때는 엄청 무서웠다고 했죠. 네, 그런 사진이고요. 걷기의 장점 다 알 거예요. 그냥 편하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달리기라든가 고강도가 아니기 때문에 상해 발생률이 낮아요. 자전거의 충돌이나 낙상의 위험을 피할 수 있고요. 수영장을 갈 필요가 없어요. 코로나 시대에 좋습니다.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습니다. 장소와 시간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경제적이다. 신발만 있으면 됩니다. 이건 뭘까요? 우산 모자예요. 누가 어우동 모자라고 그러는데 어우동 모자 아니고요. 이거는 우산 모자라고 이렇게 쓰면 우산 같은데 모자입니다. 아주 신박합니다. 걸을 때 유의할 점 뭐겠어요? 걸을 때 주의할 점. 코로나19 예방수칙을 준수하면서 걸어야 되겠죠. 그리고 걷기 전으로 준비운동, 정리운동 하면 좋아요. 굳이 준비운동, 정리운동을 못하겠다 싶으면 그냥 천천히 걷다가 이렇게 천천히 걷다가 5분 정도 지난 후, 10분 정도 지난 후 빨리 걷는 거예요. 좀. 그것이 준비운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끝날 때는 서서히 속도 늦추기, 확 멈추는 게 아니라 더울 때나 미세먼지 많을 때는 실내에서 걸어야죠. 편안한 운동화 신고 하는 겁니다.
그럼 얼마나 걸을 것인가? 얼마나 걸을 것인가 생각해 봐야죠. 일주일에 최소 얼마를 걸을까요? 150분 정도. 빠르게 걷기. 일주일에 최소 75분 정도 매우 빠르게 걷기. 즉 어떤 의미입니까? 빠르게 걷기는 2분이 매우 빠르게 걷기는 1분에 해당된다는 거죠. 이건 걷다 보니 아름다운 그 벼 이삭을 보게 됐네요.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일주에 빠르게 걷기 100분, 매우 빠르게 걷기 25분. 그러면 이게 150분 한 거죠. 빠르게 걷기. 뭐 아니면 빠르게 걷기 50분, 매우 빠르게 걷기 얼마죠? 50분. 이래도 150분이 되는 거죠. 그러나 빠르게 걷기 50분, 매우 빠르게 걷기 25분은 이거랑 안 맞는 거죠. 이 정도. 빠르게 걷기 한 150번 정도, 150번이 아니죠. 150분 정도 돼야 된다는 거죠. 아, 선생님, 그럼 걷기 속도를 어떻게 알아요? 빠르게 걷는지 매우 빠른지를. 당연하죠. 어렵죠. 어떻게 하냐면 막 나 지금 걷고 있어 하면 노래가 아니라 뭐죠? 막 걷고 있어 하면 통화를 해. 핸드폰 통화. 통화, 대화. 통화나 대화가 되면 빠르게 걷기예요. 그러나 통화나 대화가 안 된다. 빠르게 걷기는 노래는 안 돼요. 그리고 매우 빠르게 걷기는 통화도 안 되고 노래도 안 되는 게 매우 빠르게 걷기요. 그거 좀 어렵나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그 다음은 자각하는 거예요. 지각이 아니에요. 자각입니다. 느끼는 거예요. 굉장히 이제 그냥 숨이 가쁘다. 이 정도는 중이에요. 중강도예요. 근데 고강도는 너무 숨찬 거예요. 고강도. 그러니까 이 정도는 빠르게 걷기. 막 이러면은 고강도가 되겠죠. 느낌이 있어요. 그것도 어렵습니까? 네, 제일 쉬운 방법은 이겁니다. 빠르게 걷기 1분이 100보. 매우 빠르게 걷기 1분이 160보. 어우, 어렵나 이거? 어떻게 하냐면 한 10분을 걸어봐요. 10분 걸었는데 1000보야. 그러면 빠르게 걸은 거예요. 즉 대화는 되는데 노래는 안 되는 거. 그리고 매우 빠르게 걷기는 10분을 걸었는데 1600보야. 그러면 이거는 매우 빠르게 걷기. 노래도 안 되고 대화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 <gasps> 막 숨차는 그런 거죠. 이거는 산책하다 보니 예쁜 코스모스가 있는 우리 동네입니다. 충남체육회에서 하는 걷주 앱을 소개할게요. 걷주라고 이제 그 플레이스토어에 검색을 하면요, 나와요. 그래서 설치하면 이렇게 걷주 앱이 있고요. 이렇게 매일매일 얼마를 걸었는지 10,000보가 넘었네요. 그리고 시간 얼마나 2시간 20분 걸었고 8.3km 걸었고 칼로리 소모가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앱이 많아요. 걷기 몇 보 걸었는지 나오는 앱은 많은데 충남체육회에서 하는, 여러분 충남에 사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거 하면 선생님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챌린지에 도전하는 거예요. 77 챌린지라고 있는데 이건 7일간 7만 보. 77 챌린지 7일간 7만 보. 그리고 한 달간 30만 보 이런 거 있어요. 한 1입니다. 1, 1, 1. 한 달간 30만 보. 그리고 그 지역에 맞는 지역의 챌린지가 또 있어요. 보통 3개를 응모해요. 당첨되면 선물도 받아요. 선물도 받고 쿠폰도 받고 좋습니다. 이렇게 717 챌린지, 7일간 7만 보, 한 달에 30만 보, 지역 챌린지. 보통 챌린지를 3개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챌린지 도전하면, 예, 도전하면 되는 거고요. 커뮤니티에 가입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커뮤니티 여러 개 가입을 했어요. 가입을 했고, 그러다 보면 커뮤니티 회원끼리 이제 동아리죠. 동아리를 만들다 보면, 아, 홍수홍수가 선생님인데 이만큼 걸었고 나머지는 이렇게 걸었구나. 안 걸은 죽은 사람 같이 이렇게 안 걸은 사람도 있구나. 이런 게 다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걷주 앱을 설치하고 챌린지 도전하고 또 커뮤니티 가입을 해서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선물을 받아요. 77 챌린지를 하면 7일간 7만 보를 하면 750원, 750포인트가 쌓여요. 그래서 그게 모이면 3,000포인트가 돼서 GS 모바일 상품을 교환할 수가 있어요. 이걸 아들 주면 우리 선생님 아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요긴하게 쓴다고 엄청 좋아합니다. 선생님이 이런 별걸 다 샀어요. 걸으려고. 비 와도 걸으려고. 비 오면 장마철에 못 걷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끼고 이렇게 옷을 입어요. 입고, 예, 파라솔 모자라는 거예요. 이거는 모자고 여기는 뭐죠? 당연히 어우동 모자가 아니라 우산 모자를 쓰고 이렇게 걸어요. 그럼 거의 비 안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걷는 걸 연구하다 보니까 이런 도구를 사게 되는 거예요. 사가지고 걷는 거죠. 딸하고 같이 걸었습니다.
예, 걷기는 어떻게 할 것인가? 누구와 할 것인가? 언제 할 것인가? 어디 코스? 천변을 걸을 건지, 뚝방을 걸을 건지, 아니면 나는 비 오니까 나갈 수 없는 방안을 걸을 것인가, 거실을 걸을 것인가 생각을 하는 거죠. 계획을 세우는 게 좋아요. 근데 걷다 보면 좋고요. 아까 말한 대로 걷주 앱에서 만보 걷고 하면 또 선물도 받고 동기유발도 됩니다. 커뮤니티 만들어서 하면. 네. 그 다음은 근력 운동을 얘기할게요. 근력 운동은 왜 해야 될까요? 웨이트 트레이닝이라고 그러죠? 하면 좋습니다. 건강한 몸매 유지, 장기적인 체중 감량, 통증 및 근골격 질환 예방, 건강 수명 증가. 그래서 두 가지라는 게 좋아요. 선생님 여기서 권하는 건 걷기. 많이 걸어라. 하루에 10,000보는 걸어라. 그리고 일주일에 2회, 2일 이상 뭐 더 하면 좋지만 적어도 일주일에 이틀이나 3일은 근력 운동을 해주자. 네. 물론 걷기도 근력 운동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특별히 체중 부하시켜서 하는 근력 운동을 좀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근력 운동의 종류에는 뭐가 있나요? 네, 푸시업. 선생님이 주로 하는 knee push-up. 무릎을 구부리고 하는 거예요. 붙이고 스쿼트, 런지, 플랭크, leg raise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하면 돼요. 근데 선생님이 해보니까 푸시업을 권하고 싶더라고요. 여자친구들은 knee push-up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걷는 거는 주로 하체, 온몸 운동이긴 한데 걷는 게 하체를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그 푸시업을 하면 상체 좀 가슴 여기 팔굽혀 펴기이기 때문에 상체 어떤 웨이트 트레이닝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 권하는 건 걷기를 많이 하고 푸시업을 하는 것입니다. 동영상도 보여줄 겁니다.
이번에는 근력 운동의 예를 보여드리겠어요. 푸시업과 푸시업의 변형인 knee push-up, 또 스쿼트 운동에 대해 보겠어요. 여러분한테 맞는 걸 찾아서 하면 되겠습니다.
푸시업을 동작을 하겠습니다. 기본 동작은 이래요. 근데 쉽진 않습니다. 시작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이거는 보통 하는 건데 쉽진 않아요. 고강도로 한번 해볼 겁니다. 우리 학생이 고강도.
함부로 따라하다 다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 학생 정말 잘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기 사실은 어렵습니다. 이 친구는 하루에 200번 정도를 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박수. 네. 그냥 푸시업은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학생이나 여성분들이 할 수 있는 knee push-up이라는 게 있습니다. 푸시업 자세를 취하되 취한 다음에 무릎을 구부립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예, 무릎에 닿게 하고 발을 뒤에 들기도 하고 안 들기도 하고. 발끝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그렇게 약간 X로 교차하고요. 똑같이 내립니다. 팔을 굽혔다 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는 knee push-up이나 그냥 푸시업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책상 잡고 하는 푸시업입니다. 이거는 초보자들도 가능해요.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거예요. 5번 시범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힘이 세다면 간단한 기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우리 통통한 친구들은 정말 따라하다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줄게요. 이건 푸시업 바라고 하는 도구를 이용해서 하는 겁니다. 네, 보여주세요. 이건 진짜 힘듭니다. 이렇게 고난이도예요. 이렇게 몸을 들어 올리는 공중부화시키는 거 아무나 하면 안 됩니다. 한번 보여드렸어요. 다음은 여러분들이 흔히 할 수 있는 스쿼트인데 이것도 쉽지 않아요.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네, 바른 자세를 취한 뒤에 운동화 신거나 맨발이어도 됩니다. 네, 한번 해주세요. 5번. 네, 하나. 멈춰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거 아시죠? 무릎 끝이 발끝을 넘어가면 안 된다. 발끝 넘어가게 한번 해보세요. 자세. 무릎이 툭툭. 그렇죠. 이렇게 하면 관절에 무리가 간다. 정확한 자세로 5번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 네, 좋아요. 둘. 네, 좋습니다. 셋. 아우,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넷. 5번. 이렇게. 이 스쿼트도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러분 함부로 따라하거나 무리해서 할 건 없어요. 아까 보여준 그 푸시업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
이것은 조금 재밌는 영상이긴 한데 학생과 제가 한 겁니다. 그 knee push-up에다가 무릎 대고 푸시업을 하는 동작에 웨이브를 넣은 거예요. 이런 동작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보실까요?
비교해봐야 돼. 네, 시작. 아, 머리를 쳐박을 때 굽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굽히고요. 올라갈 때 일어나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이거 한번 찍어봐요.
쌤 많이 비슷해졌어요. 오오오. 약간 되는 것 같다. 또 엉덩이, 엉덩이. 팔이 내려가야지, 쌤. 그래. <laughs> 올라. 가슴 커서 못 올라가. <laughs> 올라와야지.
잘 보셨나요? 다음은 근력운동 계획입니다.
근력 운동 계획표를 세워보는 거예요. 나한테 맞는 근력 운동이 있겠죠. 좋아하는 근력 운동 횟수. 스쿼트가 좋으면 스쿼트를 하는 거고요. 푸시업이 좋으면 푸시업을 하는 거고 마음에 드는 걸로 하는 거예요. 플랭크가 좋으면 플랭크를 하고요. 점점 늘리는 거죠. 횟수도 시간도. 처음에는 10번, 그 다음 뭐 15번, 20번 점점 늘리는 거예요. 횟수를. 그리고 주 2번 정도는 좋대요. 주 2일 정도 하는 게. 예. 여러분이 이 근력 운동 종류는 유튜브나 이런 데 찾으면 엄청 많이 있어요. 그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사진은 선생님이 밤에 산에 가고 싶어서 야간 등산 산악회에 가입을 했어요. 야등이라고 하죠. 야등 산악회에 가입해서 이 헤드라이트 켜고 밤에 갔는데 나름 또 무섭긴 했는데 단체로 가니까 괜찮더라고요. 선생님의 계획이에요. 참고로 얘기할게요. 선생님은 평일은 10,000보를 걸어요. 그리고 주말에는 등산을 가고요. 근력 운동은 니푸샵을 하죠. 니푸샵을 이제 한 뭐 30회 정도 하는데 주에 한 뭐 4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생각한 건 뭐냐면 걸으면 하체 운동인 것 같잖아요. 많이 걸으면 등산도 그렇고. 근데 상체 근육도 중요한 것 같아서 상체 근력 운동을 니푸샵을 하고 있는 거죠. 선생님 혼자 생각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도 계획을 세워보세요. 걷는 거 너무 좋고요. 강추입니다. 강추. 그리고 걷기하고 근력 운동을 하나 생각을 하세요. 내 마음에 드는 거. 유튜브에 찾아서 보니까 이게 좋더라 하는 거. 이렇게 해서 여러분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접근하기 쉬운 걷기와 근력 운동으로 여러분이 건강해지기 바랍니다. 이제 운동 시작하실 거죠? 아자 아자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